네, 학교에서 방과 후 교사를 연결고리로 코로나십구 확진이 이어지자 도교육청이 방과 후 수업을 중단하도록 권고했었죠. 그런데 반발이 잇따르자 다시 수업을 해도 된다는 방침을 세우면서 원칙 없는 행정이라는 비판도 나옵니다. 도교육청이 중심을 잡아야 한다는 목소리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지난 팔 일 전북교육청은 도내 전체 각급 학교에 공문을 보내 이십일 일까지 이 주간 방과 후 수업 중단을 권고했습니다. 앞서 전주와 완주의 초등학교에서 방과 후 교사가 매개된 것으로 의심되는 코로나십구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도교육청의 조치가 있자 대부분 학교가 방과 후 수업을 중단했습니다. 이에 방과 후 강사 노조는 강사 전체를 잠재적 코로나십구 감염자로 보는 것이냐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일부 학교에서 발생을 했는데 전체 방과 후 수업을 중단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고도 따졌습니다. 어, 여기에 일부 학부모들도 아이들의 관리 문제를 두고 학교에 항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도교육청은 지난 십삼 일 다시 수업을 재개해도 된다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일주일도 안 돼 도교육청의 방과 후 학습 방침이 백팔십 도 바뀐 겁니다. 현장은 혼란에 빠졌고 쉽게 변하는 정책에 교육체계 대책 전반에 원칙이 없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이에 도교육청은 방과 후 수업은 방역수칙을 준수해 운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업이 이루어지지 못한 날짜에 대해서는 차후 보강 계획을 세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코로나십구 방역이 우선되어야 하는 상황에 집단 우선 또는 이기주의가 인정되는 모습이라고도 꼬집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